아이고, 돈도 챙겨야 되겠구나.
네, 안녕.
가자.
들어가 있어. 들어가세요, 안에. 집안에 뭐 있어요?
안녕, 잘 지내. 거기서 밥 해 먹고. 응, 찌기만. 어.
엄청 무서워. 어떡해?
무서워.
자, 해골 인사하자.
아누도 안녕해봐.
안녕.
달려! 줄 잡아라! 잡아라! 저기 안 행복해 보이십니다, 두 분 다. 두 분 다.
먹어봐.
응.
그냥 빨간 젤리 매우면 아빠가 먹을까? 빨간 젤리 매우면 아빠가 먹을까?
제가 먹었는데요.
안경 지저분.
아니야, 재밌어? 아니야. 이거 뭐야? 뭐야 이거? 여기 백설공주님 집인가 보다. 사과.
이거 먹어야.
사과. 먹으면 안 되지. 사과. 백설공주님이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. 백설공주님 연세를 좀 드셨네요. 저기 백설공주님, 저기 왕자님.
아니, 주는데요.
준우예요? 공주님이 연세가 좀 드셨어요.
네. 아, 나.
너.
잘 기다릴 수 있지?
응. 신기하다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안 무서워.
네.
동물인데 얌전한 동물이야.
야, 짠.
안녕.
안녕.